네, 바조입니다. 23, 24일이죠. 수요일, 목요일 공모 청약하는 종목인데 이때 일정이 6개 정도 겹치죠. 네, <laughs> 왜 한불이 4일일까요? 전장 디스플레이 관련 제품을 만드는데 탑런토탈솔루션, 네, 회사 상호에서 보면 알 수 있다시피 네, 돈 되는 건 다 하겠다. 네, 그런 <laughs> 마인드인 것 같죠. 좋은 마인드죠. 네, 350억이고요. 네, KB투자증권입니다. 네, 수수료 1,500원 있고, 4주차 청약인데 성우와 KB뱅크가 월요일, 화요일이고요. 유진스펙이 네, 화요일, 수요일이고, 수요일부터 네, 금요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종목이 네, 유진스펙도 사실 걸치는 거죠. 네, 잘 골라서 해야 될 듯 보여지죠. 한불이 4일로 길고 종목도 많다 보니까 안 갈 종목도 보이고, 생산하는 제품은 뭐 자동차 전장 부품인 백라이트 유닛 뭐 이런 것도 만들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자동차의 네, 전방에 운행 정보를 띄워주는 거죠. 네, 이런 제품들도 네, 생산하고 있고, 자동차 헤드램프 관련 제품들도 네, 만들고 있고, in-vehicle infotainment 관련 제품들도 네, 이런 제품들, 네, 이런 제품들, 현대 기아 쪽에 들어가는 네, 뭐 오디오 프레임 같은 거죠. 네, 정말 여러 가지를 하네요. 네, 네, 한불이 네, 4일이고 250만 주 네, 신주 모집이고요. 네, 최소 청약은 네, 10주고 일반 청약자 네, 2만 주 네, 한도고요. 유통 가능 물량이 네, 굉장히 적네요. 12.76%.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상. 일단은 6개월, 6개월, 3개월 다 락업이 걸려있고, 자금의 대부분은 네, 채무 상환 작업에 쓰이고요. 타법인 취득 자금도, 타법인 취득 자금이 훨씬 크네요. 네. 200억이고 한 50억은 채무 상환 작업으로 쓸 거고, 시설 작업은 나머지 한 50억 정도 쓰고, 회사는 매출이 많죠. 네, 한 5천억, 5천억, 네, 2,550억 정도 되고, 당기순이익도 22년도에 네, 55억이었는데, 네, 23년에 네, 226억 정도 되고요. 24년 상반기에 104억이죠. 뭐 비슷할 거로 보여지는데 23년과. 최대 주주는 아까 전에 봤다시피 박영근 씨와 네, 배우자 그리고 유한코 쪽에 가진 게 네, 전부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네, 공모주주 물량밖에 없고, 현재 HUD 같은 경우에는 시장 점유율이 네, 100%네요. IVI 같은 경우에는 네, 60%, 70%대. 대부분의 생산하는 제품들이 시장 점유율이 높네요. 남들이 하기 귀찮고. 네, 공모가는 PER로 산정했고요. 디스플레이테크, 코텍, 토비스 15.94배 multiple 나왔고요.
적용 당기 순이익은 24년 반기 기준 최근 4개 분기 당기 순이익이고, 뭐 상상력에 기반한 그런 수익은 아니다. 네, 기술특례 상장이 아니기 때문에 적용 주당 순이익이 1412원 나왔고요. 15.94배 곱해서 주당 평가가액 22,500원 정도 네, 계산이 됐고, 이거를 네, 할인율도 굉장히 높네요. 46.7%, 37%. 네. 뭐죠? 네, 할인율이 높네요. <laughs> 네, 12,000원, 14,000원. 네, 수익 있는 회사인데 제조고, 그럼 할인율이 이렇게 보통 높진 않은데 한 20에서 많아야 한 30%, 상단은 한 10% 내외 정도. 16배 정도가 네, 주당 평가액인데 거기서 37% 정도. 그럼 상단 14,000원이 멀티플이 한 11배 정도가 계산이 되는 거고요. 다른 종목도 좀 봐야겠지만, 네, 일단은 뭐 멀티플이 그리 높아 보이진 않죠. 뭐 하는 업종 자체가 완전히 하이테크거나 요즘 인기 있는 그런 업황은 아닌데 유통 가능 비율도 비교적 낮고, 종목이 많다 보니까 골라가야 되겠지만 일단은 나빠 보이지 않죠. 네, 유통 가능 물량이 낮고, 상상에 기반한 네, 공모가가 아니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